안녕하세요. 신도령 장군입니다. 어, 이번에는 무-, 어떤 꿈을 말씀드리냐? 거북이 꿈. 과연 거북이 꿈은 태몽일까? 아니면 어, 흉몽일까? 아니면 길몽일까? 아니면 대박꿈일까요? 그 부분을 신도령이 또 여러분들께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거북이 꿈은요, 태몽이 될 수도 있고요. 어, 기혼이신 분들은 이제 기혼이신 뭐 남성분들, 여성분들은 태몽이 될 수가 있고요. 어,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대박꿈이 될 수가 있고요. 어, 뭐 여러 부분으로 이제 해석을 하면은 의미 부여를 하는 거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일단적으로 음, 거북이 꿈은 부와 장수 그리고 태몽, 네, 이렇게 나뉘어지겠죠. 자, 첫 번째, 거북이를, 거북이가 두 마리, 거북이 두 마리가 우리 집 어항에 쏙 들어와 있어. 우리 집 어항에 거북이 두 마리가 한 쌍이 막 노는 걸 봤어. 그러면 쌍둥이가 태어날 확률이 높다. 네, 쌍둥이가 태어날 확률이 높다. 한마디로 태몽입니다. 두 번째 태몽. 바닷가를 걷고 있는데 새끼 거북이가 막 돌아댕겨. 예? 새끼 거북이가 막 돌아댕겨. 그래서 새끼 거북이를 내가 잡아서 바닷가에 놓아주는 꿈. 이것도 태몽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 어느 냇가에서 거북이들이 막 헤엄을 치고 노는 걸 봤어. 너무 이쁘게 헤엄을 치고 너무 귀엽게 막 재롱을 떨면서 하는 꿈을 봤, 그런 꿈을 꿨다. 그것 또한 태몽입니다. 그러면 도령님 왜 자꾸 태몽이라고만 얘기하고 이게 뭐 어떤 꿈이라고 말씀을 안 해주세요? 당연히 지금 말씀드려야죠. 자, 이 거북이 꿈을 꾼다 라면은 이 아이는 장차 큰 부와 명예를 얻을 것이며 통치자가 될 수도 있고 한 기업의 뭐 대표는 아니지만 임원 정도의 머리의 지식이나 총명함, 통치력을 갖고 태어난다 라고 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 통치자가 되지 않으면은 어떤 경우가 있냐? 어느 정도의 부를 쌓고 정말 똑똑한 아이가, 총명한 아이가 태어날 것이다 라고 암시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앞전에 어? 부라고 얘기하셨죠? 네, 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는 또 좋은 꿈에 대해서 또 말씀드릴게요.
거북이를 타고 날아다니는 꿈을 꿨어. 막 거북이를 타고 막 여기 하늘을 날아다니고 어딜 막 날아다녀. 내가 계획하던 사업, 내가 계획하던 일, 생각지도 않은 돈들이 들어오는 꿈. 계약이 성사가 되고 생각지도 않은 돈이 들어오고 내가 하는 사업이 잘 되는 꿈이다 라고 해드릴 수가 있고요. 음, 거북이의 목을 자르거나 아니면 거북이 목을 탁 잡는 꿈. 이 꿈은 무엇이냐? 어느 한 단체에 내가 수장이 되거나 우두머리가 된다. 예, 한 단체에 내가 우두머리, 통치자가 된다라는 꿈입니다. 또한 나쁜 꿈도 있죠. 거북이의 목을 잘랐는데 피가 막 난다거나 아니면은 거북이를 잡았는데 이게 자라로 변한다거나, 예, 거북이를 타고 물속으로 풍덩 빠져서 물속으로 헤엄쳐 당기는 꿈은 흉몽입니다. 이 세 가지는 흉몽으로 분류를 해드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네, 내가 하는 사업이 안 되거나 누군가에게 핀잔을 듣고 꾸중을 듣거나 누군가에게 구설에 휘말리거나 내가 하는 일이 다 엎어지거나 깨지거나 계약건이 다 무산되거나 이렇게 되는 꿈입니다. 한마디로 여러분들, 거북이 꿈은 태몽일 수도 있고 부와 명예를 얻는 꿈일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때로는 흉몽이 될 수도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인 거 아시죠? 요즘에 그래도 많은 구독자 수는 아니지만 심도령이 편집자도 없이 여기까지 이제 어, 영상을 올리면서 조금씩 조금씩 영상을 올리면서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어, 드디어 이제 세 자릿수의 구독자가 됐습니다. 이제 네 자리, 다섯 자리가 될 수 있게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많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심도령, 어, 댓글에 이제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에 올려주시고요. 뭐 이런 꿈 해몽해 주세요 라는 부분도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그 댓글을 토대로 항상 꿈 해몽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심도령이 또 아프리카 티비에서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 심도령은 따로 이제 생 라이브로 보고 싶다, 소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청담동 심도령 아프리카에서 어, 아프리카 티비에서 청담동 심도령 검색하시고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